안녕. 희낙낙의 희짱입니다. <laughs> 제 스스로를 희짱이라고 말하는 게 언제쯤 익숙해질까요? <laughs> 저 혼자 있어도 얼굴 너무 빨개지는데 저렇게 말하면 얼굴 빨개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떡해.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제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직업 얘기와 더불어서 제가 개발자를 그만두게 된 이유, 그리고 워라밸 이런 얘기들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직업은 아이티 컨설턴트예요. 처음 보는 사람들 만나서 서로 무슨 일 하세요? 물어봤을 때 아이티 컨설팅이라고 하면 대화가 거기서 단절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무가 뭐 하는 직무인지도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쉽게 말하면 아이티 컨설팅은 기업의 프로세스들을 분석해서 이걸 시스템으로 어떻게 녹여낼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설계하고 필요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티 컨설턴트는 크게 에스아이, 에스엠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에스아이는 처음에 기업이 시스템을 도입할 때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제 에스엠은 이미 구축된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에스아이 컨설턴트가 아무것도 없는 기업에 시스템을 구축을 해주면 에스엠 컨설턴트가 그 시스템을 이후에 안정적으로 운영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서 저는 에스엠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에스엠 컨설턴트의 장점은 좀 더 안정적인 업무를 하고 비교적 정해진 시간 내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단점은 반복적이고 유지보수 위주의 업무가 많다는 건데 조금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지루해질 수도 있어요. 저는 아직 지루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컨설턴트로 일했던 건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이제 개발자였고 컨설턴트로 전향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컨설턴트로 넘어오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의 습격, 에이아이의 발전, 습격, 발전, 위협 뭐 그런 느낌? 왜냐면 이 에이아이가 발전을 하면서 진짜 개발 직군에 좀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어요. 뭐 챗지피티 깃허브의 코파일럿이라는 에이아이는 기본적인 코드 작성들을 할 줄을 알아서 저도 개발할 때 그 챗지피티 활용해서 많이 물어보기도 했었고, 이 개발자들이 좀 효율적으로 로직을 짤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근데 물론 에이아이가 이런 개발 업무를 모두 대체할 수는 없어요. 근데 분명한 건 점점 더 많은 영역에서 에이아이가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 개발센터. 한국 개발자의 몸값이 점점 오르면서 이 기업들이 이 비용을 절감하려고 해외에 있는 개발 인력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특히 뭐 인도, 베트남, 중국 이런 데가 생각보다 이런 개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인건비가 한국에 비해서 싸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한국 개발자 입지도 점점 좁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저는 미래가 뭔가 밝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건 백 퍼센트 주관적인 제 생각입니다. 제 판단, 제 주관. 근데 이제 아이티 컨설팅이라고 하면 현업들이랑 소통도 필요하고 프로세스를 분석을 해서 어떻게 시스템에 녹여낼 건지 전략적인 판단들이 중요한 직무라고 생각을 해서 에이아이나 해외 인력이 대체할 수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컨설턴트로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 직업과 더불어서 워라밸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 쇼츠가 노는 거밖에 없다 보니. <laughs> 근데 사실 컨설팅이라는 직무에도 야근이 되게 많고 고된 업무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조금 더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앞에서 운영 컨설턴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용 형태가 프리랜서 계약직이에요. 이제 프리랜서지만 주 사십 시간 근무하는 걸로 계약이 되어 있어서 일반 직장인이랑 동일하게 근무를 합니다. 딱 정해진 시간에만 일을 하고 야근이 없어요. 야근이 없다고요. 사실 구축 컨설턴트로 가면 더 많이 벌 수 있거든요. 근데 구축은 돈을 많이 주는 대신 일을 많이 해야 돼요. 이런 워라밸이 많이 망가져요. 그래서 예전에는 구축 프로젝트라고 하면 그 프로젝트 룸에 침대가 있다라고 할 정도로 야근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전에 개발자로 있을 때 프로젝트도 몇 번 나가봤었는데, 음, 그때 컨설턴트들 보니까 돈을 많이 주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운영으로 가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뭔가 돈과 워라밸 그 사이에서 타협을 봤어요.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 이십 대고 제 청춘을 조금 즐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때는 돈을 빨리 모아야 된다는 생각에 가계부 쓰면서 한 푼이라도 아끼고 막 친구들도 덜 만나고 출장 가서도 막 남는 시간에 그냥 호텔에 있으면서 자격증 공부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라고 현타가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인생을 즐겨보자. 제 월급에 어느 정도 만족도 하고 있고 내 가치를 높이는 것보다 제 인생을 즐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제 채널명이 히히낙낙입니다. 놀려고요, 이제. 이렇게 뭔가 내 삶을 즐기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사실 저는 제 일 말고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그냥 돈을 많이 벌자라는 생각밖에 없었고, 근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가족들이랑 소중한 시간도 보내고 제 삶을 즐기는 과정에서 하고 싶은 걸 찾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제 직업과 제가 컨설팅으로 전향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이제 사실 제 월급이 되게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거든요. 다음에는 어 제가 지금 월급이 되기까지의 과정 같은 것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직장 생활에서 이런 자신만의 타협점을 찾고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소중하고 내 삶의 주체는 나니까 너무 직장에 매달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본인 삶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고 싶었어요. 오늘 제 얘기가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